사사기 6장 1절에서 6절까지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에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이 심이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아멘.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의 범죄와 하나님의 징계, 그리고 이스라엘의 회개와 하나님의 구원이 반복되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한 350년에서 한 약 400년 동안 이 네 개의 사이클로 계속 반복이 되죠. 첫 번째는 이스라엘의 범죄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합니다. 하나님을 떠나 우상을 숭배하고 자기 멋대로 살아갑니다. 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셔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 붙여 고통받게 하시죠. 이것이 두 번째 하나님의 징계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스라엘의 회개입니다. 대적들로 인해 고통을 당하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회개하며 자신들을 구원해 주기를 간구합니다. 그 고통에서 건져내어 달라고 부르짖지요. 신실하시고 인자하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부르짖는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을 구원할 사사를 세워 구원하십니다. 이것이 네 번째 사이클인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다시 정리해보면 사사기는 범죄, 징계, 회개, 구원의 사이클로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반복적인 상황이 계속되는 이유를 사사기 저자는 이렇게 마지막 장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21장 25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각각 그 소원에 오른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을 왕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자기들이 하고 싶은 대로 살았다는 얘기죠. 그 결과가 어떠했습니까? 실패의 연속, 넘어짐의 연속, 아픔의 연속이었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영적으로 어두운 시대, 영적 암흑 시대가 바로 사사기 시대였다는 얘기입니다. 반복되는 사이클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두 가지 생각이 듭니다. 인간의 악함, 인간의 타락, 인간의 무지, 인간의 어리석음, 또 그 반면에 우리 하나님의 그 자기 백성을 그 향한 영원하신 그 사랑과 자비와 긍휼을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때쯤 기드온 사사가 이런 악순환 중간쯤에 등장한 사사인데, 그 시대의 배경이 되는 사사기 6장에서도 앞에 얘기했던 똑같은 4개의 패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말 그대로 죽을 징이었습니다. 파종만 하면 대적들이 군대를 이끌고 쳐들어와 소산을 멸하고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않고 쓸어가 버리니 그 궁핍함이 얼마나 극심했겠습니까? 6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한 해 동안 애를 써서 땀 흘려 농사지은 곡식들을 적들에게 다 빼앗기고 극심한 궁핍함을 느끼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이 안타깝기 짝이 없죠. 그런데 생각해보면 이런 상황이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신 약속의 땅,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지금 그토록 풍요로운 약속의 땅에서 궁핍함으로 고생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으로 기가 막힌 상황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여러분, 이 모습이 혹시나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풍요롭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이 잘 되기를 그토록 바라고 원하고 계시다는 얘기예요. 요한복음 10장 10절입니다. 이것도 함께요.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에베소서 1장 7절입니다. 이것도 함께요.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아멘. 1장 18절과 19절도요. 시작. 너희 마음의 눈을 밝히사 그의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이며 성도 안에서 그 기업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이며 그의 힘의 위력으로 역사하심을 따라 믿는 우리에게 베푸신 능력의 지극히 크심인 어떠한 것을 너희로 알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아멘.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축복이요 하나님의 약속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사사시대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별반 다르지 않다는 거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가나안에서 극심한 궁핍을 겪었던 이스라엘의 상황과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의 약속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영적 빈곤을 호소하는 오늘의 우리의 모습은 결코 다르지 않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왜 우리가 하나님이 약속하신 풍요를 누리지 못하고 있는 걸까요? 부유하신 하나님을 나의 주님으로 모시고 살면서도 나 자신은 영육간에 왜 여전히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풍요와 풍성을 누리지 못한 이유는 우리의 잘못 때문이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과 연결시켜보면 이렇습니다. 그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오늘 본문 1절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스라엘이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그래서 그 결과 어떻게 됩니까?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스라엘 백성이 겪었던 극심한 굽힘과 고통은 그들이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한 결과였습니다. 한마디로 자업자득이었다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는 눈에 보이는 적인 미디안이 미워서 어쩔 줄 몰랐을 것입니다. 어쩌면 그 미디안의 미자만 들어도 이를 부득부득 갈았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미디안을 탓할 것이 없습니다. 그들의 잘못 때문, 그들의 범죄 때문에 벌어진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디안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을 훈련시키고 그들의 잘못을 깨닫게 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미디안은 하나님의 도구로 사용되었다는 셈이죠. 그러면 이러한 악순환을 끊기 위해 이스라엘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것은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것입니다. 본문 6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아멘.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여러분, 대개 사람들이 어떤 고난이 오면 어떤 반응을 보일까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기는커녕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먼저 늘어놓습니다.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특히 이스라엘 그 백성의 역사를 통해서 수없이 보았습니다. 불평과 원망의 역사였다는 얘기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7년 동안이나 참된 회개 없이 하나님 앞에 부르짖지 않았습니다. 그 고통, 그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난이나 고통이 그냥 고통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그 고통이 왜 나에게 왔는지를 깨달아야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깨달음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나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십시오. 그리고 잘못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고 부르짖으십시오. 그때 인생의 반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시고 살 길을 열어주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 생활을 하다 보면 영적으로 침체가 될 때가 있죠. 이것을 흔히 영적 슬럼프라고 하기도 합니다. 이런 상황이 오면 최대한 빨리 벗어나야 합니다. 빨리 벗어나지 못하면 더 깊은 수렁으로 빠지고 만다는 얘기죠. 안타깝게도 코로나 이후에 이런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지 못한 분들이 꽤 많이 있는 듯합니다. 여전히 교회를 나오지 않습니다. 자기 딴에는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과연 예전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그 시대로 돌아가 지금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고 예배하고 그 예배의 감격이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한다는 얘기죠. 그러면 이런 영적 침체에서 벗어나기 위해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영적 침체를 넘어 회복의 길로 나아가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하신 그 말씀을 통해 우리는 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역대하 7장 14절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이 말씀의 원어를 살펴보면 그 순서가 우리가 보는 개역 성경과 조금 다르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렇습니다. 내 이름으로 불리는 내 백성들이 스스로 겸손하여 낮아지고 기도하고 내 얼굴을 찾고 그들이 걸어가는 악한 그 길에서 돌이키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용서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 것이다. 우리는 여기에서 회복을 위한 세 가지 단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즉, 회복을 위해서는 먼저 겸손하여 낮아지고, 두 번째는 기도하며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세 번째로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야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다가 삶의 고난이나 영적 침체를 겪을 때 이 세 단계를 되짚어가며 하나님께로 돌이키면 회복을 허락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풍요와 풍성을 다시 맛보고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회복의 첫 번째 단계는 겸손입니다. 인생에 이런저런 문제가 생기고 영적인 침체가 찾아올 때 가장 먼저 스스로 돌아봐야 할 것이 이 낮아짐의 문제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모든 죄의 시작이 하나님을 외면하는 그 교만에서 시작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교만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은혜 없이도 잘 살 수 있다는 생각, 또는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도 성공할 수 있다는 자신감, 그것이 교만이며 불신앙입니다. 잘 나가고 배부르면 교만하는 것이 찾아옵니다. 하나님 없이 살 수 있다고 착각한다는 얘기죠. 말 그대로 착각입니다. 근데 그 착각을 누가 불러 일으키느냐? 마귀가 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이 교만은 마귀의 속성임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역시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평안이 오고 살만해지자 교만이 고개를 들고 하나님 앞에서 악을 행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자신을 돌아보고 혹시 방심하여 교만해진 것은 아닌지 스스로 점검해야 됩니다. 점검하고 교만했다면 뭘 하셔야 돼요? 회개하셔야 된다. 그 두 번째 단계는 본질을 구하는 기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참된 기도를 드리기 위해서는 먼저 스스로 겸비하여 낮아져야 합니다. 이것이 첫 번째 단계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겸손의 문제를 돌아보지 않고 무턱대고 부르짖기만 해서는 중언부언의 기도가 될 위험이 있고 자기 욕심을 채우는 기도가 될 위험이 있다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까요? 지금 읽었던 역대하 7장 14절에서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기도, 즉 본질을 구하는 기도를 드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회복을 위한 두 번째 단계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우리는 기도한다고 하면서 하나님과 흥정을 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하는 거죠. 하나님, 제가 10일 금식할 테니까 이것을 들어주시고 이것도 주시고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십시오. 물론 이런 기도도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하나님의 뜻이면 응답하십니다. 그러나 무엇을 달라고 구하는 기도, 즉 하나님의 손을 구하는 기도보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기도가 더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구하는 기도가 먼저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을 나의 아버지로 인정하고 그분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억하십시오. 기도의 어떤 결과보다 기도하는 과정 중에 하나님의 인격 앞에 반응하고 하나님과 깊이 교제하는 그 자체가 더 중요하다는 사실을 깨달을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손에 들린 떡이 아니라 하나님 존재 자체를 존귀하게 여기며 그분의 얼굴을 구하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성도가 배울 만한 기도가 여기 있습니다. 잠언 30장에 나오는 아굴이라는 사람이 기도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백성에 가르치는 율법학자요 유명한 선생님이었습니다. 잠언 30장 7절, 8절, 9절에 보면 그가 이렇게 기도하는 문구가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죽기 전에 내게 거절하지 마시옵소서. 곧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하옵시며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시옵소서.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이다. 아멘. 읽으셨습니다. 그죠? 자기 욕심을 이루기 위한 기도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크게 두 가지로 기도했습니다. 첫 번째는 정직과 두 번째는 자족함입니다. 그런데 이 자족함을 왜 기도했을까요? 9절에서 무엇이라고 말합니까? 혹 내가 배불러서 하나님을 모른다, 여호와가 누구냐 할까 하오며 혹 내가 가난하여 도둑질하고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할까 두려워함이니라 라고 기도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장 중요한 기도가 무엇입니까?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더 깊어지는 기도를 해야 한다는 거예요. 우리 기도가 그냥 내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한 기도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여러분, 무엇을 놓고 기도하십니까? 또 기도할 때 어떻게 하십니까? 진짜 내 영혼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오늘 역대하 7장 14절 읽은 그 말씀처럼 하나님의 얼굴을 기도하는 기도를 먼저 해보십시오.
그 기도를 먼저 구하면 하나님께서 그 은혜로 다른 것도 채워주시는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는 회복을 위해서는 세 번째 단계는 바로 결단입니다. 결단. 여러분, 기도하는 데서 그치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스스로 겸손하여 낮아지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찾고 끝으로 그 악한 길에서 돌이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진정한 회개입니다. 말로서만 잘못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가 아니고, 제일 세 번째는 뭐예요? 그 죄악된 길에서, 그 악한 길에서 내 몸을 돌이키고 내 마음을 돌이키고 내 삶을 돌이키는 결단까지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예배 드렸다고 끝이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 나와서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끝이 아니라는 거죠. 그때부터가 새로운 시작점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삶 속에서 이루어지는 결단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주신 은혜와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의 가정으로, 여러분의 회사로, 사람들을 만나는 자리로 나아가고 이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특히 주일에 받은 이 회복의 은혜, 그날 교회에서만 그치면 안 됩니다. 월요일부터 토요일까지 가정에서 일터에서 녹아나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 안에 삶 속에서 뿌리 내리는 영성이 자리 잡게 되는 것입니다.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영적 침체, 영적 빈곤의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철저하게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 무릎 꿇는 것밖에는 다른 대안이 없음을 우리는 인식해야 됩니다. 그렇게 할 때 회복의 은혜가 여러분에게 임하게 될 것이고 진정한 영적 부흥이 일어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그들을 구원할 사사를 세워주시죠. 그 사사의 이름은 기드온입니다. 그런데 사사기 6장에 나오는 기드온은 연약하기 짝이 없어 보입니다. 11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 사자가 아비에셀 사람 요아스에게 속한 오브라에 이르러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으니라. 마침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밀을 포도주 틀에서 타작하더니. 기드온이 지금 밀을 어디에서 타작하고 있습니까? 원래 밀 타작은 넓은 마당이나 타작을 위해 만든 뜰에, 한마디로 실내가 아니고 실외에서 그 밀을 타작해야 되는데 기드온은 좁은 포도주 틀 안에서 타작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그 이유를 이렇게 말하죠. 미디안 사람에게 알리지 아니하려 하여, 자신이 타작하는 모습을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당시 기드온은 몸과 마음이 약해져 절망감과 무력감에 빠져 있었을 뿐 아니라 실제적인 삶 역시 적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눈치를 보며 하루하루를 살아갔다는 거죠. 이런 그의 삶이 여호와의 사자를 향한 그의 말 속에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6장 15절입니다. 어떻게 답변하는지를 한번 보십시오. 15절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기드온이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이다 하니, 절망감과 무력감이 그의 인생을 뒤덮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런 연약하기 짝이 없는 상처투성이의 기드온을 나라를 구원할 사사로 부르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를 부르시면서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12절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에게 나타나 이르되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큰 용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 나오는 큰 용사를 영어 성경으로 보고 해석하면 힘센 전사, 강력한 전사, 영웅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지금 이 기드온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눈치 보며 그 좁은 포도주 틀 안에서 밀을 타작하고 있는 모습은 힘센 전사는커녕 초라하게 웅크린 패배자의 모습에 가깝습니다. 하지만 그런 기드온을 향하여 우리 하나님께서는 큰 용사라고 말씀하신다는 겁니다. 이 말은 하나님이 기드온을 그런 큰 용사로 만들어 주시겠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기드온이 큰 용사가 될 수 있는 것은 기드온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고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그 하나님이 그에게 능력 주심으로 기드온이 이스라엘을 구원하는 영웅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랑하는 가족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겁내지 마십시오. 그 놀라운 하나님, 그 주님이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분의 역사는 예나 지금이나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능력을 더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바른 길로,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뭡니까? 믿음의 눈을 열어 그 주님을 바라보고 그 미래의 길로 한 걸음씩 한 걸음씩 믿음의 길로 나아가는 거예요. 혹시 우리 식구들 가운데에 텅 빈 들판에 홀로 서 있는 것 같은 고독이 밀려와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태에 있는 분이 있습니까? 그리고 혹시 어떤 어려운 문제로 인해 마음이 무너지고 절망에 빠져 낙심하여 침체에 빠져 있는 분이 있습니까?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그 메시지를 들으십시오. 큰 용사여, 내가 언제나 너와 함께 하는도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 가운데서도 담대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고난을 능히 이기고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과연 무엇입니까? 전능하신 하나님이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이 아닙니까? 그 하나님이 살아갈 힘을 공급해 주시고 나아갈 길을 알려주신다는 겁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온전히 맡기십시오. 혼자 끌어안고 끙끙대지 마시고 그 어려움을 기도와 그 예배와 찬양으로 승화시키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전에 해병대 특집 프로그램을 본 적이 있습니다. 훈련병을 훈련시킨 어떤 다큐였던 것 같아요.
훈련병을 훈련시킬 때 조교들이 가장 먼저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들의 자존심을 완전히 짓밟아 놓는 겁니다. 저는 육군 출신이라서 정확하게 모릅니다. 그렇게는 훈련 안 받아봤거든요. 어떻게 저렇게까지 할 수 있나 싶을 정도로 훈련병들의 모든 자존심을 짓밟아 버립니다. 흙탕물에 집어넣어 눈물 콧물 흘리게 만들어 놓고 또 육두 문자를 써가며 모욕을 막 줍니다. 흙탕물을 뒤집어 쓰고 비맞은 생쥐처럼 서 있는 것도 너무 초라한데 거기에 생전 들어보지 못했을 법한 육두 문자에 모욕까지 날립니다. 그런데 진짜 놀라운 사실은 그렇게 모욕을 주면 줄수록, 훈련의 강도가 강하면 강할수록, 훈련이 고되면 고될수록 해병대로서의 긍지는 더 강해진다는 겁니다. 그 모든 훈련을 마치고 나서 해병대로서 가슴에 달게 되는 그 빨간 명찰이 그들에게 평생 자랑스러운 긍지가 된다는 것이요. 우리도 똑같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주신 고난, 어떤 연단, 힘듦, 그것을 잘 견디고 이겨내면 우리에게도 놀라운 긍지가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삶 가운데 이리 짓밟히고 저리 짓밟히는 고난과 고통, 그것이 닥친다 해도 그것을 어떤 눈으로 바라보고 받아들이냐에 따라 그것이 고된 훈련을 이겨낸 긍지가 될 수도 있고 또 비참한 현실 속에 날개를 꺾인 열등감으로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는가입니다. 어떻게 그것을 받아들이는가에 있습니다. 다르게 말하면 우리의 태도와 자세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계획을 발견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훈련시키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은혜 안에서, 주의 말씀 안에서 주의 강한 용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더 낮아지고 주님 앞에 날마다 무릎을 꿇고 그분 앞에서 우십시오. 지금의 울음이 나중에는 웃음으로 변화되고 승화될 것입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살 길은 그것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주님의 말씀을 견고히 붙드십시오. 그리고 예배자로 살아가십시오. 예배를 통해, 이 기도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한 성령의 능력을 덧 입으십시오. 사사기 6장 34절에 보면 그가 점점 변하고 있다는 것을 목격할 수 있습니다. 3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영이 아비에셀이 그의 뒤를 따라 부름을 받으니라. 아멘. 여호와의 영이 기드온에게 임하시니 그가 움직이기 시작한 겁니다. 우리의 심령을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은 성령의 능력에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영이 충만히 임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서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성령의 옷을 입으십시오. 성령으로 무장하십시오. 성령의 능력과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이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변화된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런 한 사람을 오늘도 찾고 바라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이 되어서 가정과 교회, 더 나아가 김해와 나라를 변화시키는 거룩한 불씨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변화된 여러분을 통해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기관이, 우리의 부서가, 우리의 교회가 살아나고 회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이 시간 성령의 은혜를 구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성령의 사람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려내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먼저 믿음의 식구들 가운데 떨어진 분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분을 놓고 기도하고 권면해서 그 영적 침체에서 빨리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오늘 나오신 여러분들이 주의 영으로 무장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감격이 없고 지쳐 있다면 오늘 밤에 함께 또 찬양하고 기도할 텐데 부르짖으십시오. 내 자신을 먼저 돌아보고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기도를 하고 하나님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질 수 있도록 기도하며 더 나아가 내 삶을 결단하십시오. 오늘부터 이렇게 살아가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넘어집니다. 성령의 은혜를 구하자는 거예요. 그분의 은혜로 내가 변화되고 내가 날마다 성장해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내겠습니다. 그래 결단하고 기도하는 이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